참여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맘 먹고 새벽부터 일어나서 일찍이 참여하고 싶어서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 다행히 참여를 해서 제가 좀 기쁘고요. 또 우리 이옥순 동지는 저희들이랑 같이 쌈을 많이 했습니다. 그 쌈은 그런 장소가 그때는 많았고, 근데 저 웃고 있는 저 사진을 보니까 너무 천연덕스럽습니다. 그때 당시는 우리가 만나면 반갑고 만나면 힘이 되고 만나면 의지가 됐던 많은 분들이 우리 마석에 누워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도 저는 여기를 오면 마음이 편안해요. 모든 분들, 어르신들이 얘가 다 계시니까 어쨌든지 우리가 살아온 그 모든 것들을 가르쳐 주셨고 또 따라 하려고 애를 썼고 그런 것들이 저는 제 몸에 배어 있는가 봐요. 그래서 여기를 오면 마음이 편코 좋습니다. 내가 어젯밤에 이제 집에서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 권낙기 선생님은 그 부인이 몸져 누워 있는데 문병을 가니까요, 뭔 오골계인가 무엇인가를 분명히 그 뭐 약닭이라고 했어요. 그런 것을 문병 간 사람들을 불러다가 보신을 해 주셨고, 그래서 내가 어젯밤에 곰곰 생각해 보니까 저는 나보다도 나이가 어리고 내가 그 키운 이런 사람들의 우리 젊은 사람들의 죽음을 가슴에 안고 그 앞에 설 때마다 가슴이 막 찢어진 겁니다. 그런데 이제 요새는 또 제가 망령이 왔나 봐요. 그 사람들이 없었으면은 이 엄혹한 이 지금에 우리가 만날 수가 있을 것인가. 먼저 갈 때는 피맺히게 아프게 보냈는데 지금은 당신들이 우리들을 만나게 해줘서 고마운 것이 아닌가. 내가 그렇게 지금 노망을 해버렸네요 지금. 오늘 또 우리가 여기 와보니까 우리가 그 투쟁 과정에서 모두 같이 투쟁했던 우리 동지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당신들이 있기에 우리가 이 흩어져 있는 우리들이 이 자리에 모인 것이 아닌가 싶어서, 아무튼 지나간 일은 지나간 일이고 우리 이옥순이 웃고 있는 게 그래 당신들의 그 해맑은 그 웃음 속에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지 않는가 이 생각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들 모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